요번에는 벽에 기댄 상태에서 이렇게 깍지를 껴서 요렇게 벽에 붙어서 움직여 볼 거예요. 잘 되신다면.
저 진짜, 진짜 찐으로 합니다. 이제 더 이상 웃기려고 하지, 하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 깍지를 껴서, 그렇죠. 그 상태에서 팔이 벽에 댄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할 거예요. 그렇죠. 돌리면서 <laughs> 요렇게까지 넘어와야 돼요.
와우! 와!
그렇죠. 이제 반대로 다시 <laughs> 벽이랑 대화하고 있는 것 같은.
잠깐만요. 아!
자꾸 벽이랑 대화하지 마시고. <laughs> 셋. 이번에는 다리만 바꾸시고 한 번 더 하실 거예요. 요게 조금 더 어려운 동작 이제. 좋습니다. 벽에 완전히 붙으신 상태로 시작.
우와! 아, 잠깐만요. 아.
<laughs> 똑같이 회전하시면 돼요. 어우, 좋아요. 근데 몸통의 중심이 너무 쏠리지 않도록 다시 넘어가 볼까요? <laughs> 도와드릴게요. 쭉. 너무 잘하셨어요.